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오사피엔스에서 개발한 타입캐스트에서 활동 중인 윤하라고 합니다. 잠시 후 네오사피엔스 김태수 대표님의 톡을 시작하겠습니다. 찬구씨, 소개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인공지능이 미디어에서 인간 연기자를 대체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크크루 빙뽕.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오사피엔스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태수라고 합니다. 앞서 어, 보신 소개와 같이 어, 저희는 그 오늘 인공지능은 미디어에서 인간을 과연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그 여기 화면에 보시는 사진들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모두콘에 참석하시는 많은 분들은 사실 테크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자마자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 이 사진에 있는 분들은 다 가상 인간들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진 이런 얼굴들인 거죠. 특히 뭐 이분 같은 경우는 모두콘에서도 발표하시는 펄스나인의 어, 박지은 대표님 회사에서 만드신 거고요. 그래서 어, 이런 가상인간들에 대한 기사들을 굉장히 많이 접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특히 최근에 뭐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보면은 모델, 기상캐스터, 은행원까지 가상인간이 만드는 신세계가 열린다 라고 진짜 하고 있는데, 예, 과연 이런 신세계가 열릴 수 있을지 어떨지 좀 얘기를 좀 더 해볼까 해요. 그래서 그 이 이미지를 보시면 어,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거, 어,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 천구백구십팔 년에 데뷔한 아담이라는 그 가상 그 사이버 가수라고 했죠, 당시에. 예, 가상 가수가 그때 이제 데뷔를 했었었고요. 그리고 밑에 이미지는 그로부터 이십 년 후인 이천십팔 년에 그 케이디에이, 그 저기 라이엇 게임즈에서 만든 케이디에이라는 걸그룹입니다. 이것도 이제 가상 캐릭터죠. 여기 두 캐릭터들을 좀 보시면은 사실은 그 뒤에 실제 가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사이버 가수 아담은 요 최근에 뭐 최근은 아니고 꽤 된 것 같은데 슈가맨에 보시면 이분이 자기가 아담의 목소리의 주인공이었다 뭐 이렇게 다시 나와서 이 아담 노래를 부르시기도 했고요. 그리고 케이디에이 같은 경우는 공, 공연장에서 실제 이제 노래하신 분들이 여기 나와서 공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이제 캐릭터들이, 가상 캐릭터들이 연예인이 되려는 시도들은 이십여 년 전에도 있고 어, 최근에도 계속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캐릭터들이 사실은 어, 이제 진짜 실사 같은 어, 인간으로 새로 이제 태어나는 게 현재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실사 같은 캐릭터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제 캐릭터들이 이제 만들어져 있고, 그들이 활동을 하려면은 그러면 이제 가상 연기자가 이제 뒤에 있어야 되고요. 예를 들면 뭐 이런 분이 이렇게 촬영을 하고 얼굴을 이렇게 아주 멋있는 얼굴로 이렇게 바꿔서 이제 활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그, 어, 페이스 캡처 장비랑 모션 캡처 뭐 이런 것들을 다 차고, 어, 이런 것 이제 그 이분은 그 코드미코라는 캐릭터를 운영하시는 분인데요. 어, 유튜브에서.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어, 이런 장비를 차고 여기서 이제 어, 실시간 방송을 이 캐릭터로 하고 계시죠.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주제는, 그러면 이제 인공지능이 어, 그 앞에서 보신 것처럼 그 가상 실사 같은 얼굴들을 잘 만들고 이런 것들을 이제 넘어서서 어, 저 뒤에서 연기를 하시고 이런 분들까지 다 대체를 할 수 있을지, 할 수 있다면 어떤 일들이 이제 벌어질지, 벌어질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얘기를 해볼 수 있는데요. 인공지능이 이제 그러면 이제 말도 만들어내야 될 거고요. 표정, 행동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되는데, 실제 지금은 사람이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어, 뭐 특정 상황 같은 것들을 뭐 이제 스크립트로 만들어 놓고 컨텐츠를 찍어낸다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쭉 하고 있는데, 인공지능들이 이거를 이제 대체를 하면은 사실은 자동으로 움직이는 저런 가상인간들, autonomous virtual human 뭐 이런 것들도 이제 가능을 할 거다. 근데 현재는 어 좀 그런 것들은 안 되고 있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 만약에 저런 그 가상인간들을 autonomous 자율주행처럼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으면 여기에는 이제 기회의 영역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렇게 보면은 그러면 이제 말을 할 수 있을 것이냐 라고 봤을 때 이제 말하기, 어, 음성합성 기술이 뭐 그 전에 뭐 이제 십 년, 이십 년 전에도 이제 계속 있었지만 최근 한 뭐 삼 년 전, 사 년 전부터는 어, 딥러닝을 통해서 음성 인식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한 이, 삼 년 전에 발표된 뭐 이런 모델들부터는 사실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이게 기계가 만든 음성일까요? 혹은 어, 사람이 직접 녹음한 걸까요? 라고 해보면 거의 차이가 없는 걸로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어, 이건 이제 다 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진짜로 이런 것들이 그럼 다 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게 또 던지고 싶은 질문인데요. 예를 들면
경선 시험 중이죠?
아니, 운전을 이따위로 하면 어떡?
아, 그렇지.
어디 다친 데 없어요?
뭐 이런 콘텐츠에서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미안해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어, 로봇, 로봇 연기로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그래서 어, 이분 말하는 게 왜 로봇 같다라고 하냐, 이분 사람 아니냐라고 하면 사람이거든요. 근데 사람인데 왜 로봇 같다고 하느냐라고 좀 이제 보시면 여기 아까 영상에서도 사실은 자막에 있었어요. 이 감정이 없다. 그리고 말할 때 이렇게 그 인토네이션이 이렇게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친 데 없어요. 괜찮아요. 이게 되게 무덤덤하게 나오니까 어, 그 로봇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사람들이 웃겨하고 이런 거죠. 그래서 단순히 말을 한다고 해서 저게 이제 말을 사람처럼 한다고 해서 저 부분이 이제 다 해결이 될 거냐라고 하면 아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어, 그 생성을, 말을 생성을 해내는 거잖아요. 그 말을 생성을 해내는 입장에서 그럼 뭐 어떤 것들이 그러면 더 돼야 될까라고 보면 사실 인식하는 모델과 생성하는 모델은 굉장히 다릅니다. 인식하는 모델 같은 경우는 수많은 이런 이미지들이 예를 들어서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수많은 것들을 이게 서로 다른 클래스로 뭐 인식을 해낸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는 뭐 흔히 말하는 many to one mapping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잘 인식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반면에 그 생성을 해내는 기술은 사실은 one to many mapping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강아지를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어떤 강아지일지를 정의를 해주지 않으면 이제 굉장히 랜덤하게 나올 수 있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잘 컨트롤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음성을 이제 만들어낸다, 생성을 해낸다라고 했을 때도 그러면 내가 어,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라는 텍스트가 있었을 때 음성이 그러면 어떤 괜찮아요를 말해야 될지를 컨트롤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이 생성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생성을 해내서 어, 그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걸 만드는 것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거를 어떤 음성으로 만들어낼 거냐, 더 나아가서 그러면 저런 사람 연기자들이 하는 일들이 말을 이제 더빙을 해내고 그 다음에 얼굴 표정도 만들고 뭐 제스처도 하고 동작들도 하게 되겠죠. 그랬을 때 이게 어떤 그러면 얼굴, 아, 그 음성, 얼굴 표정, 제스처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낼 거냐, 그런 것들을 그러면 수동으로 컨트롤 잘 할 수 있느냐, 혹은 그런 것들도 자동으로 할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뭐 대화의 내용이라든지 그리고 뭐 주변 상황이라든지 화면에 보이는 어떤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봐가면서 거기에 맞는 톤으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기술들이 이제 계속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저희 회사에서는 예전부터 뭐 이런 것들을 좀 개발을 해왔었는데요. 뭐 말씀드리자면 뭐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음성 합성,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어 한 톤으로만 일정하게 얘기를 하는 이런 것들에서 좀 톤들을 바꿔서 액센트를 다르게 넣어서 합성을 할 수는 없을까, 뭐 이런 것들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까다만 콩깍지, 이거를 각각 다르게 다 발성을 하게 만들 수 있을까 라고 하면 실제로 음성 합성에서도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 수 있는 논문들을 뭐 한 이 년 전에 뭐 이렇게 뭐 나오기도 했었고요.
까다만 콩깍지, 까다만 콩깍지, 까다만 콩깍지, 까다만 콩깍지, 까다만 콩깍지, 까다만 콩깍지.
예. 네, 이렇게 어, 음성을 뭐 까다만 콩깍지, 까다만 콩깍지 이런 식으로 이제 컨트롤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이제 딥러닝 음성 합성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정교하게 박자와 토, 피치까지 더 잘 조절을 할 수 있으면 사실은 노래라고 못할 게 없거든요. 그래서 노래를 이런 기술로 생성을 해보면 뭐 이렇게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난 오직 그댈 사랑하는 마음에 너고 같을 것하며.
네, 어떠신가요? 그럴싸한가요? 네. 그리고 그 뭐 이런 뭐 일부 조절뿐만 아니라 사실은 뭐 음성 합성에서 뭐 감정 컨트롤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현재는 굉장히 많은 논문들이 나오고 있으면서 이런 뭐 감정 스타일 같은 것들도 이제 자유롭게 조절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돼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뭐 저희 회사에서도 많이 하지만 뭐 다른 회사에서도 이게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감정 컨트롤이라는 게 생각보다 이렇게 하, 하나, 둘, 뭐, 뭐 일곱 가지 감정 뭐 이런 식으로 컨트롤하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그 대본에서 나레이션이 있고 엄마가 이렇게 되게 이제 화가 나 있는 상황에서 지연이는 이렇게 변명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를 뭐 어떤 톤으로 얘기해야 될지가 굉장히 모호할 수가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을 그러면 스스로 이런 패턴들을 학습을 해서 뭐 생성을 해낸다든지 이런 기술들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이것 봐, 얘가 이렇게 해놨단 말이야.
이것 봐. 얘가 이렇게 해놨단 말이야. 이것 봐. 얘가 이렇게 해놨단 말이야.
이런 뭐 패턴들을 뭐 지금 세 가지 들려드렸는데 굉장히 많은 패턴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그 중에 뭐 이 상황에 굉장히 맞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그러면 고르면은 사실 이런 컨텐츠를 제작을 할 때 뭐 이런 감정 패턴들을 이제 조절을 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근데 이제 사람은 또 더 나아가 보면 사람 연기자는 사실은 저런 식으로 뭐 랜덤한 패턴들을 만들거나, 아, 난 여기서 슬픔을 표현해야지, 기쁨을 표현해야지, 이런 식으로 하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면 사람 연기자 배우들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좀 보시면,
감독님이 저를 중간에 딱 앉히시더라고요.
그러네.
예, 저 눈을 딱 보고 자, 여기서 지금 공포스러워요. 왜냐면 외놈이 왔죠? 칼을 들이대요. 무섭죠? 탁 하나하나 얹어주시는데 저는 그게 너무 감동스럽고 배우를 배우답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냥 이미지 단역인데도 하나하나.
음. 어, 이게 좀 다르네요, 그게.
예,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무서워요. 눈치 보고 무섭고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그렇지만 분노해요.
분노해요.
예, 무섭지만 분노.
하고. 근데 명성황후께서 어디 있는지 본인은 알지만 모른 척을 해야 돼요.
막 이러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저도 결이 달라지는 거예요.
야. 아.
그
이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 배우들은 감독님께서 그 감정을 말로 설명을 해주시죠. 하나하나 쌓아주시면서, 아, 이런 상황이고 이런 뭐 그 뭐 상황에 어떤 이런 뭐 이런 분노를 표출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잘 말씀을 해주시면 그거를 배우 자신이 잘 해석을 해서 사실은 감정의 어떤 그 어떤 뭐 딥러닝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런 감정의 어떤 그 벡터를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특정 그 앞에서 들려드렸던 뭐 여러 가지들 중에 어떤 걸로 해야 될까, 혹은 어떤 거와 어떤 거의 믹스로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내야 될까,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해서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배우들이 하는 일들인데, 그러면은 어 이런 음성을 생성해내는 일에 있어서도 과연 이런 것들을 이제 가능하게 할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음성을 예를 들어서 이런 음성을 합성한다라고 해볼게요. 그렇게 가혹하게 말할 필요는 없잖아 라고 하는 이런 음성을 합성을 하는 데 있어서 여기에 프롬프트로 어, 슬픈 목소리로 울먹인다, 뭐 이런 문장을 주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 걸맞은 감정으로 그럼 이 멘트를 말하게 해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가혹하게 말할 필요는 없잖아.
뭐 이렇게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같은 텍스트인데 이게 뭐, 뭐 화난 건지 짜증난 건지 이런 거를 단순히 몇 가지 패턴으로 주는 게 아니라 이런 문장으로 불쾌한 듯 짜증을 낸다. 그러니까 어 이게 불쾌한 것일 수도 있고 짜증일 수도 있고 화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에 대해서 어떤 그 감정의 패턴들을 만들어내서 이 문, 음성을 이제 만들어내면 이런 거가 되는 거죠.
그렇게 가혹하게 말할 필요는 없잖아.
마찬가지로 행복한 날은 반드시 찾아올 거야. 이게 굉장히 발랄하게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아래 보신 거 걱정스럽고 울적한 기분으로 사실 이걸 말할 수도 있거든요. 상황에 따라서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런 문장으로 컨트롤을 할 수도 있는 거죠.
행복한 날은 반드시 찾아올 거야.
이게 좀 걱정스럽고 울적한 기분이면
행복한 날은 반드시 찾아올 거야.
그래서 예, 이런 것들을 그 음성에서 조절을 가능하게 만드는 팩터로 이제 해서 나오는 결과들이 최근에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뭐 설명을 좀 더 드리, 뭐 앞서서 뭐 이 슬라이드 보여드렸지만 이게 단순히 텍스트가 들어가서 대본이 있을 때 음성을 잘 만들어내는 것들을 하는데 그거를 어떻게 컨트롤을 할 거냐, 이거를 뭐 특정 피치들을 어디를 올리고 막 이런 것들을 조절을 그냥 단순히 하게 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어떤 그 perception 네트워크, 인지 가능한 이런 neural network가 그거를 판단을 해서 어떤 뭐 컨트롤 파라미터로 내뱉어주면 그 컨트롤 파라미터로 내뱉은 것을 다시 이 합성 네트워크가 받아들여서 그 컨디션으로 음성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뭐 앞서서 보신 것처럼 뭐 상황에 대해서 description이 있을 수도 있고요. 사실 대화봇에서는 뭐 이런 그 대화 conversation history 같은 것들을 여기 집어넣고 그런 감정들을 이제 generation 하게도 할 수 있을 거고요. 뭐 상황, 뭐 contextual information 이런 것들을 뭐 임의로 줄 수도 있고요. 사실 이 네트워크가 이미지 뭐 classification, 뭐 이미지 뭐 feature extraction 같은 것들이 돼서 그 특정 이미지에 맞는 음성을 내보내주거나 혹은 비디오에서 그 뭐 타이밍을 맞추거나 뭐 음악에 대한 뭐 어떤 그런 감정에 대해서 뽑아서 음성을 만들어내거나 뭐 이런 것들이 사실 이런 구조하에서는 다 가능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음성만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낼 수 있을 거냐라고 생각을 하면 아닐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뭐 그 아까 앞에서 보신 배우님처럼 어 얼굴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사실은 이런 구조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음성 같으면 이게 아웃풋으로 음성의 스펙트로그램 같은 것들을 내뱉어주는 네트워크를 학습을 하면 될 거고요.
얼굴 표정 같은 경우에는 얼굴 표정에 대한 파라미터들이라든지 뭐 키포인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예측하는 네트워크를 이제 만들 수도 있을 거고요. 제스처 같은 경우에는 이 팔다리 뭐 이렇게 이런 조인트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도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이제 대본을 읽고 말을 해주는데 이 음성뿐만 아니라 이런 얼굴 파라미터들을 생성하는 것들도 이제 가능할까라고 하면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본 바에 의하면 꽤 그럴듯하게 잘 나옵니다. 보시면 네.
충분하고 깨끗한 눈이 쌓여 있어 목이 마르지 않을 곳을 잘 찾아왔다고 하죠. 이제 집을 지을 차례죠. 집의 중심에 되는 자리에
예, 이런 식으로 그 어, 쓰리디 파라미터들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이 쓰리디 파라미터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뭐 렌더링을 시키면 여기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그러면 내 대본 지문을 가지고 뭐 이렇게 뭐 영상에 출연도 할 수 있을 거고요. 뭐 챗봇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연결이 돼서 그냥 나랑 놀아주는 이런 캐릭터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요즘 이제 각광을 받는 가상 인간들 뭐 이런 쪽에서는 여기에 이제 neural net으로 렌더링을 해서 뭐 실사 같은 얼굴들을 이렇게 합성을 해낼 수도 있겠죠.
충분하고 깨끗한 눈이 쌓여 있어 목이 마르지 않을 곳을 잘 찾아왔다고 하죠. 이제 집을 지을 차례죠. 집의 중심에 되는 자리에.
실제로 합성 그 알고리즘으로 요 생성해낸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뭐 그 오픈에이아이나 뭐 이런 데서 보시면은 이제 더 뭐 새로운 연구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에서 발표한 달리라는 페이퍼에서는 그 뭐 아보카도 모양의 의자를 생성해봐 라고 하면 의자에 대해서는 neural net이 알고 있고 아보카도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데 그것들을 조합을 하면 어떻게 될까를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사실은 빅데이터에서 이런 것들을 이제 그 학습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런 텍스트 프롬프트에 대한 또 정보들을 이해, 이해를 이제 neural net이 해서 그 정보를 기반으로 이렇게 생성을 해내는 일들이 사실은 아까 앞에서 음성을 만들 때 이런 감정으로 해봐 이런 거랑 크게 다르진 않지만 이런 이제 흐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되기 시작하면서 사실은 새로운 디자인을 뭐 텍스트 기반으로 만들어낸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오픈에이아이 간판이 있는 가게상 사진을 만들어줘 그러면 이런 가게 사진에 오픈에이아이라는 뭐 이런 폰, 그 이제 간판이 걸려 있는 이런 것들을 이제 생성을 해낼 수가 있겠죠. 이런 still cut 이미지에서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들 있는데, 그러면 좀 더 생각을 확장을 해 봤을 때 우리가 어, 스틸, 스틸 사진에서만 되겠냐. 그리고 지금 가상 인간들도 있고 이러면은 사실은 어, 프롬프트 창에 뭐 이런 것들을 어, 공차를 들고 멘트를 한다 라고 이제 뭐 상황을 설명을 해놓고, 그리고 대사도 이제 넣을 수 있겠죠. 공들여 마, 마, 공들여 어, 맛있는 차, 공차라고 딱 하면은 어, 이런 우리 가상 인간이 나와서 공차가 또 정보들을 이제 집어넣어주면 요 공차를 들고 멘트를 하게 되고, 이런 광고를 그냥 한 몇 분 만에 바로 만들어서 뭐 광고 시장에 내보낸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겠죠. 이런 배우 같은 경우 카스를 들고 멘트를 한다. 짜릿하게 카스 이러면서 여기 요거에 대한 또 멘, 멘트의 느낌에 대해서도 또 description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 요런 이미지가 생성되든지 아니면 비디오에서 이런 그, 그 광고가 이제 바로 생성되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다 할 수가 있게 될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고요. 이런 방향들을 계속 만들어 가고 있고, 아마 이렇게 되면은 어, 향후에는 그런 미디어에서 어, 지금 가상 인간들이 실제로 사람이 뒤에 없어도 활동을 할 수 있거나 혹은 라이브 방송 뭐 챗봇이랑 붙어서 뭐 이런 것까지도 이제 다 가능한 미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음, 저희 회사에 대해서 잠깐 뭐 한 장 정도 더 말씀을 드리면, 저희 회사는 어, 저런 텍스트 기반으로 이런 오디오 컨텐츠를 만들어내거나 그리고 비디오 뭐 이런 그 뉴스라든지 더빙 비디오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저희 타입캐스트라는 서비스를 개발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 플랫폼 서비스에서는 타입캐스트를 이용해서 누구든 가상 연기자를 막 캐스팅해서 오디오 비디오 콘텐츠를 쉽게 빠르게 만들 수 있게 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최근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전 직군의 이런 그 연구자, 뭐 개발자, 디자이너 뭐 이렇게 채용도 많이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MODUCON 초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어, 제 톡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